앞에서 좋은 말씀을 다 하셔가지고 안 한 말을 찾는 게 어려워서 짧게 줄이겠습니다.
네.
어? <laughs> 아쉬워하는 분이 한 분 계신 것 같아서 조금 당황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얘기해줘.
예, 대교 육 기 민승우입니다. 그 와우.
와우.
지금 이 보셨죠? 사회생활하는 소리들. 어느덧 여기서 가장 선배가 되었습니다.
어우, 야.
어, 이런 이 닥쳐.
이야, 선배님 멋있다.
<laughs> 동기예요, 동기. 아무튼 어, 그 되게 이렇게 뭔가 다들 어, 이렇게 하나로 모여주는 모습이 참 제가 모은 건 아닌데 참 요한이랑 저 정직원들의 어떤 기획력과 인덕과 인복이 아닌가 싶어서 저런 사람들을 또 이게 뭐 많이 돕는다는 이런 좋은 사람들이 또 여러분들이 많이 보러 와주셔야 힘이 나는 거거든요.
네.
저는 지난번에 와서 그냥 후원 한번 했다가 이렇게 이상하죠? 후원자였는데 알바가 됐어요. 강, 강등이 많이 됐어요. 저는 사실 여기서 제일 예, 예, 서포터에서 이제 알바가 됐는데 말이 또 기네요.
마음에서 이제 몸으로 후원을 하는 거지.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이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힘을 내서 좋은 컨텐츠를 만듭니다. 앞으로도 한국 성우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게스트로 오신 성우님들도 한마디 들어볼게요. 마이크는 던지는 거 아니야, 형.
수, 승훈아!
<laughs> 던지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